경찰 조사 때 즉석 합의 권유, 변호사와 상담해야 하나요? 경찰이 조사 중 즉석 합의를 권유할 경우 변호사와 먼저 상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변호사는 합의가 향후 형사처벌, 민사적 책임, 신용평판 영향 등 법적 불이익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합의 조건을 검토하고 의뢰인의 권리를 보호하며 전략적 판단을 돕습니다. 또한 조사 과정에서 강압적 권유나 오해를 방지하고 합의 거부 시 예상되는 수사기소 흐름을 분석해 대응 방안을 설계합니다. 즉석 합의는 불리하게 이용될 가능성이 크므로 변호사 조력 없이 결정하는 것은 상당한 위험을 수반하며 변호사 개입을 통해 법적 보호와 향후 소송 전략을 동시에 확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